수천 년 동안 어떤 비밀을 유지할 수 있는지 궁금한 적이 있습니까? 극심한 추위가 풍경을 소유한 지구의 가장 먼 곳과 얼음 지역에서 자연은 정통시간 캡슐로 기능합니다. 두꺼운 눈과 얼음 맨틀 아래에 숨겨져 있는 과학자들은 공상 과학 이야기에서 벗어난 발견을 만들었습니다. 마치 수천 년 동안 깊은 꿈을 꾸고 있는 것처럼 완벽하게 보존된 선사시대 동물의 유적. 오늘의 비디오에서는 얼음 위에 얼어붙은 10개의 선사시대 동물을 보여줍니다. 한 번, 남극 대륙에서는 아델리아 펭귄이 살고 있는 새들이 육안으로 공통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선사시대의 뿌리는 놀라운 비밀을 숨깁니다. 2005년에 한 그룹의 과학자들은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4만 4천 년 이상 거슬러 올라가는 어디려 펭귄즈의 미라가 유적입니다. 놀라운 것은 그들이 탁월한 상태였습니다. 남극 얼음은 깃털, 뼈, 심지어 연조직까지 거의 손상되지 않았습니다. 덕분에 전문가들은 식이요법, 그 시대의 기후, 심지어 사회생활에 대한 단서와 같은 측면을 분석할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매우 낮은 온도와 환경의 극심한 건조로 인해 신체의 분해를 피했습니다. 수세기 동안 어디려 펭귄즈는 극한 조건에 대한 저항을 나타냅니다. 화석들은 그들이 이미 수천 년 전에 과감한 기후 변화에 직면했다고 밝혔으며 이들은 지상 역사에서 자연 환경의 진정한 증인으로서 그들의 역할을 강화합니다. 매혹적인 세부 사항, 현재 식민지가 둥지가 있는 같은 장소에서 많은 고대 둥지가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은 수천 년 동안 세대에서 세대로 전달되는 영토에 대한 놀라운 충성도를 보여줍니다. 과거와 현재 사이에 얼어붙은 연결. 두 번.
Lyuba, Lanudo Mammoth.
2007년 시베리아 북부에 움직이는 발견이 전 세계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것은 리우바, 라이우바 라는 별명에 울리는 매머드의 거의 온전한 몸이었습니다. 4만 2천 년 만에 예상되는 선임자로 라이우바는 그가 죽었을 때 한 달밖에 걸리지 않았으며 수천 년 동안 얼음에 보존되었습니다. 그의 보존 상태는 너무나 특별하여 과학자들은 우유에 유골이 들어있는 뇌, 폐 및 위장까지 연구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멸종된 생물에서 전례 없는 발견, 현대 코끼리와 관련된 러노도즈 매머스스는 빙하 기후에 완벽하게 적응했습니다.
그들은 4m를 초과할 수 있는 극도의 추위 및 곡선 송곳니를 위한 두꺼운 머리카락, 두꺼운 지방 매장량을 가졌습니다. 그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라이우바는 이미 이러한 많은 적응을 보여주었으며 이로 인해 연구원들은 이 컬라사이가 태어날 때부터 어떻게 성장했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과학적 중요성을 넘어서 라이우바는 전문가와 일반 대중 모두가 거의 온전한 외모에 대해 깊이 흥분합니다. 그것은 술로 목자에 의해 발견되었으며 그의 발견은 플라이스터신의 메가 파우나에 대한 연구에 이정표가되었습니다. 얻은 정보는 클로닝 및 고급 유전자 공학을 사용하여 매머드를 재현할 가능성에 대한 논쟁을 촉진했습니다.
3번.
사사, 라누도 코뿔소. 2014년 시베리아의 아이보리 수집가 그룹은 놀라운 발견을 시작했습니다. 사셔라는 별명인 이 사보는 약 3만 4천 년 전에 살았으며 그런 탁월한 보존 상태에서 발견된 종의 첫 강아지였습니다. 당신은 뿔, 피부, 치아의 일부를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머리카락 가닥. 일반적인 부분 발견과는 달리 사샤는 과학자들이 동물들이 첫 해에 어떻게 있었는지에 대한 매우 정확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러노도즈 라이노즈는 유럽과 아시아의 광대한 지역을 채웠으며 강력한 몸과 두꺼운 머리카락층으로 추위에 완벽하게 적응했습니다. 그들은 현재 코뿔소보다 훨씬 크고 털이 많았으며 매머드 및 세이버 치아와 같은 다른 거대한 생물과 서식지를 공유했습니다. 초식동물은 큰 뿔을 사용하여 눈을 제거하고 초목에 도달했습니다. 사샤에서 가장 드러난 것은 너무 어릴 때 그의 몸이 종의 뼈와 근육이 어떻게 발달했는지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직물로부터 얻은 DNA는 현대 코뿔소와의 비교를 허용했으며 멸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믿는 것보다 현재 종과 더 많은 유사성을 공유했음을 밝혀냈다.
번호 4.
개와 늑대의 수수께끼의 조상인 도저. 2018년에 연구원들은 시베리아에서 약 18,000년의 번식이 완벽하게 보존되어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야쿠토 언어로 친구를 의미하는 도어로 침례를 받았습니다. 가장 영향을 미쳤던 것은 보존의 수준이었습니다. 모피, 다리 및 속눈썹조차도 손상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흥미로운 것은 즉시 일어난 미지에 알 수 없었습니다. 도전은 늑대나 개였습니다. 초기 DNA 검사는 알려진 유전자 라인에서 명확하게 찾지 못했습니다. 도전은 매혹적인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도전은 가축화 과정의 중간 단계에 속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현대 늑대와 최초의 길들여진 개가 시작된 조상 인구의 일부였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것은 야생 송곳니와 현재 애완 동물 사이에 잃어버린 연결일 수 있습니다. 놀라운 보존 상태 덕분에 과학자들은 식이요법, 뼈 구조 및 치아의 자국을 검사할 수 있었습니다. 일부 단서는 여전히 결정적인 결론은 없지만 이미 인간과의 공존의 징후를 보였음을 시사합니다. 도전은 이 동물들의 몸과 행동이 수천 년에 걸쳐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이해하기 위한 독특한 창을 나타냅니다.
번호
동굴의 사자, 스파르타와 보리아. 2017년과 2018년 동안 시베리아에서 놀라운 발견이 이루어졌습니다. 리안더 라스케번즈는 최근에 죽은 것처럼 보이는 엄청나게 잘 보존된 상태에서 얼어붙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에스파어터와 보어저가 임명되었으며 이 강아지들은 약 2만 8천 년 전에 마지막 빙하의 한가운데에 살았습니다. 모피, 다리, 주둥이 및 심지어 내부기관은 영구 동토층 덕분에 실제로 분해를 막는 냉동 토양 덕분에 실질적으로 손상되지 않았습니다. 이 동굴 라이온스는 존재했던 가장 큰 고양이 중 일부였습니다. 그들은 플라이스터신 동안 유라시아의 차가운 평원에서 통치하여 바이슨과 레인디어와 같은 큰 초식 동물을 사냥했으며 아마도 현재 라이온스와 같은 그룹에서 그것을 했을 것입니다. 그들의 멸종은 빙하시대의 다른 큰 포유류와 함께 과거의 종의 큰 실종을 이해하기 위한 기본적인 작품을 만듭니다. 에스파어터와 보어저를 더욱 독특하게 만드는 것은 이 포식자들이 가장 초기 단계에서 어떻게 되었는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DNA 분석을 통해 과학자들은 유전학을 현대 라이온스의 유전학과 비교했으며 관련이 있었지만 약 10,000년 전에 소멸된 다른 진화 분야에 속한다고 결론지었습니다. 특히 스파르타는 지금까지 발견된 최고의 보존 선사시대 고양이 강아지로 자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6번.
유카, 액체 혈액 매머드. 2010년 가장 인상적인 매머드 머며츠 중 하나인 야코티어, 시베리아에서는 3만 9천 년 전에 살았던 젊은 여성인 유카가 발견되었습니다. 그의 몸은 피부, 근육, 머리카락, 기관, 심지어 액체 혈액, 심지어는 오래된 화석에서는 극히 드문 것을 포함하여 놀랍게도 보존되었습니다. 유카는 죽었을 때 6세에서 8세 사이였지만 가장 충격적인 것은 인간의 개입을 제한한 징후였습니다. 뼈에 있는 브랜드는 신체가 석재 도구로 조작될 수 있다고 지적했으며 이는 선사시대 인간이 사망 후 신체를 이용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것은 유카를 최초의 매머드로 만듭니다.
가능한 직접적인 인간 접촉 증거로 잘 보존됩니다. 또 다른 특별한 사실은 구멍에서 발견된 액체 혈액이 영구 동토층의 영구 얼음 덕분에 보존되었습니다. 이것은 cloning 및 유전자 조작 연구를 위한 생존 가능한 기본 세포 조직을 추출할 수 있게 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유카는 현대의 생물학적 기술을 통해 멸종된 종을 되찾고 자아는 환형 실험의 가장 유망한 후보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번호 7.
LH 84001로 알려진 앨런 84001은 앨런 힐즈의 남극 지역에서 발견된 화성의 운석 조각입니다. 1984년 12월 27일 NSMET 프로젝트의 미국 유성 사냥꾼 팀이 발견했습니다. 무게가 1.93kg의 운석은 세로 티탄 앵글 리타 체이사이너터 그룹에 속하며 몰턴 락 마어티에너에서 약 409억 년 전 형성된 것으로 여겨집니다. 화성 기원은 화학적 분석에 의해 확인되었으며 그 기간 동안 화성 표면에 액체 물의 존재를 보여주었다. 남극 대륙에서 ALH 84001의 발견은 환경에 속하지 않는 물체를 쉽게 감지할 수 있는 토지의 조건 때문입니다. NSMET 프로젝트는 남극 대륙의 연례 원정대를 수행하여 인상적인 암석을 발견했습니다. 엔테 미티어라이츠 레버러토리의 매니저인 로버트 스코어는 2005년 앨런 힐즈의 외딴 서부 얼음 분야에서 발견한 것으로 LH 84001의 기원을 연구하기 위한 조사가 수행되었으며 분석에 따르면 유성은 약 17년 전의 meteorite의 영향으로 인해 메러너 밸리즈 캐니언에서 이아스 캐즈머와 분리된 것으로 보입니다. 방사선 측정 데이트 연구에 따르면 ALH 84001은 약 13,000년 전에 지구에 도착했습니다. 이 운석은 생물학적 생명의 징후로 인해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1996년 한 전문가 그룹은 운석에서 화성 미생물에 대한 증거를 발견했으며 이로 인해 강렬한 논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이론은 과학 공동체의 대다수에 의해 빠르게 거부되었지만 그것은 우주 생물학 분야에서 미래의 발전을 위한 선례를 마련했다. 이 운석의 화성 생활의 존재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그 연구는 다른 천체에서 외계인 미생물의 가능성을 탐구하는 데 기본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ALH 84001에 화석화된 박테리아가 포함되어 있지 않았지만 다른 운석의 핵에 숨겨져 있을 가능성을 배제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번호 8.
신비한 북극 문명. 2015년 북극권에서 남쪽으로 29km 떨어진 과학자들은 신비한 중세 문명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이번 발견은 시베리아 지역에서 이루어졌지만 고고학자들은 이 도시가 페르시아와 관련이 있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발견된 유적은 피부에 쌓여 있었고 아마도 곰이나 글루튼 스킨으로 쌓여 있었고 구리 물체로 덮여 있었습니다. 영구 동토층 조건으로 인해 신체는 문자 그대로 미라가 되어 오늘날까지 완벽하게 보존되었습니다. 중세 장소에서 34개의 작은 무덤과 11개의 시체가 발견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곳에 묻힌 남자와 아이들만이 있다고 믿었지만 2017년 8월 과학자들은 여자의 몸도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연구원들은 그녀를 Polar Princess라고 불렀습니다. 이 소녀는 상류층에 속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지금까지 그녀는 이 발굴 중에 발견된 여성성의 유일한 대표이기 때문입니다. 아티팩트와의 작업은 여전히 진행 중이므로 앞으로도 여전히 놀라운 발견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얼음 아래의 미스터리입니다. 번호 9. 얼음 남자가 나타납니다. 빙하 고고학은 비교적 새로운 훈련입니다. 1991년 여름 총 알프스에 있던 일부 독일 등산객들이 오스트리아 국경의 이탈리아 측에서 반세기 차 시체를 발견했을 때 얼음은 문자 그대로 부러졌습니다. 처음에 그들은 escalation 사고로 사망할 수 있는 현대 산악인과 그를 혼동했습니다. 그러나 탄소 데이트를 통해 아이스맨인 어트씨는 약 5300년 전에 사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트씨는 문신이 많은 짧은 남자였으며 약 40세였습니다. 그는 곰 피부에 곰, 염소와 사슴 가죽으로 만든 몇 층의 옷을 입고 발을 뜨겁게 유지하기 위해 허브 박제 밑창으로 가죽 신발을 곰, IC만의 생존팀에는 롱슈어 아워치, 에로 엘저버, 구리도끼 및 강력한 약리학적 특성을 가진 식물로 가득 찬 일종의 기초 키트가 포함되었습니다. 가슴 엑스레이와 전산화된 단층 촬영은 어트씨의 왼쪽 어깨 깊이에 묻힌 부싯돌 화살표 팁을 보여주었고 그는 출혈로 죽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의 살인은 가장 오래된 미완성 인류 사건입니다. 6년 후 유칸 스노필즈즈에서 수천 년 전의 해동에서 사냥 도구가 나타났습니다. 곧 캐나다 서부, 로키 및 스위스 알프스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있었습니다. 2006년 노르웨이의 길고 뜨거운 가을은 눈 덮인 산맥 존 제임즈 자트너의 장소, 락 자이언츠 및 노어딕 신화의 서리에서 발견이 폭발되었습니다.
분리된 파편 중에서 가장 흥미로운 것은 3400년 된 옥스포드 프로토슈, Oxford Proto-shoe 였으며 아마도 순록 피부로 제조되었습니다. 청동기 시대 신발의 발견은 2011년에 주정부 소유의 빙하 고고학 프로그램이 시작된 잉글레어드 카운티의 정상에서 빙하 전망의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유칸 외부에서는 얼음에서 발견된 유일한 영구 구조 프로젝트입니다.
번호 10.
루프쿤드 호수. 일반적으로 해골의 호수로 알려진 레이크 로프컨드는 인도의 히말라야 외곽 지역에 위치한 신비롭고 아름다운 호수입니다. 약 5290m의 고도에 위치한 이 고립된 빙하 호수는 결정수 아래에서 혼란스러운 비밀을 숨깁니다. 1942년에 수백 명의 고대 개인의 유적에서 해골 호수는 레인저가 해골이 그 지역에 분산된 것을 발견했을 때 국제적인 관심을 끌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들이 최근이라고 생각되었지만 후속 조사에서 그들의 선임이 밝혀졌습니다. 이 유물의 기원은 과학자들과 모험가들을 흥미롭게 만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눈사태와 같은 치명적인 사건으로 사망했다고 믿었지만 DNA 분석 및 방사성 탄소 연대 측정을 포함한 최근의 연구는 몇 세기에 걸쳐 다른 시간에 사망이 발생했음을 나타냅니다. 일부 골격은 우박으로 인한 병변을 보여주고 다른 해골은 날카로운 물체로 상처를 나타냅니다. 물리적 특성과 유물의 다양성은 이 사람들이 여러 지역에서 왔으며 이 외딴 곳으로 이끌었던 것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11번.
렌 브렌의 가운. 2011년 노르웨이의 산악 예넌 지역의 렌브렌 지역에서 연구를 수행한 고고학자들이 발견했습니다. 이 가운과 다른 유물들은 시간의 영향으로부터 보호된 얼음과 눈으로 수세기 동안 보존되었습니다. 바이킹 시대의 8세기부터 1세기까지 바이킹은 장인의 능력과 강력한 의복으로 인정된 바이킹은 유럽의 원정과 탐험을 통해 중세 역사에서 근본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당시 날짜가 된 렌 브렌의 가운은 의복 이상입니다. 과거와 직접적인 연결입니다. 이 잘 보존된 유물은 바이킹 의류에 대한 귀중한 정보를 제공하여 제조의 디테일에 대한 기술과 관심을 강조합니다. 다이아몬드 스파이크 패턴으로 양모로 만들어진 섬유 생산에서 바이킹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 발견은 바이킹이 의류에서 품질과 디자인을 소중히 여기는 아이디어를 강화합니다.
번호 12. 잉카 처녀.
1995년 페루의 안데스 산맥 꼭대기의 잉카 처녀의 발견은 후아니타, 와니터로도 알려졌습니다.
세 명의 산악인들이 암페토산의 경사면에 후아니타의 미라 유적 유물을 우연히 만났다. 이 고고 학적 발견은 잉카 문명의 관습과 의식에 대한 드문 비전을 제공합니다. 와니터의 몸은 잘 보존되어 있으며 피부, 머리카락 및 온전한 의류를 보여주며 전통적인 잉카 의상을 입고 세라믹, 섬유 및 신을 위해 신중하게 배열된 도구와 같은 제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의 발견은 약 12, 15세의 젊은 여성인 와니터가 아마도 높은 산의 의식에서 신들에게 제공되는 신성한 처녀로 선정되었기 때문에 잉카 문화에서 인간의 희생의 빛을 비췄다. 현재 와니터는 페루 아레키파의 앤디언 센추에리오즈 뮤지엄에서 냉장 카메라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번호 13.
고대 거인 바이러스. 2014년 시베리아의 영구 얼음에서 연구원들은 거의 3만 년 동안 추위에 그대로 남아있는 피토바이러스, 피타바이러스라는 오래된 바이러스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전염성 비세포제로 판명되었으며 현저히 거대했습니다. 피토바이러스는 현대 과학으로 알려진 가장 큰 바이러스 대표이기 때문에 이 발견은 독특한 것으로 인식됩니다. 북극에서 발견되는 바이러스는 기존 바이러스보다 유전적으로 훨씬 더 복잡합니다. 피토바이러스에는 500개의 유전자가 포함되어 있으며 2013년에 발견된 판도라 바이러스는 현재 지구상에서 두 번째로 큰 바이러스로 인식된 팬도라 바이러스는 최대 2,500개의 유전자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HIV에는 두 가지 유전자만 포함됩니다. 3만 년의 겨울이 지나면 거대 바이러스는 여전히 활성화되어 있으며 어미버 세포를 감염시킬 수 있습니다. 많은 과학자들은 오늘날이 선사시대 바이러스를 감염시키기가 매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이 감염으로 인해 사망한 사람의 신체가 발견되는 경우 위험이 남아있는 최적의 조건에서는 여전히 가능합니다. 이러한 시나리오는 거의 가능하지 않지만 알 수 없고 잠재적으로 위험한 미생물이 발견된 날을 기다리는 영원한 얼음에 숨겨져 있다는 유일한 아이디어는 일부 전문가들이 진지하게 걱정할 수 있습니다.